자, 1번 문제 보면 A3 더하기 A5가 4, 공차는 0이 아니라 했고, 자, 그러면 A3 더하기 A5라는 게 4라고 주어졌잖아. 그럼 얘는 A4 더하기 A4랑 똑같지. 얘가 4야. 따라서 A4는 2야. 등차 수열은 여기 항의 넘버 있지? 이 넘버의 합이 똑같으면 합도 똑같아요. 그걸 기억하면 되고, 그러면 A6이라는 것은 공차가 0이 아니니까 같을 순 없잖아. 따라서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따라서 등간격이니까 여기에서 A2, A4, A6도 등간격이지. 얘가 2고 얘가 마이너스 2야. 그럼 이 간격이 4잖아. 이 간격이 4니까 여기도 4가 돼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면 커지는 거지. 6이 되겠지. 따라서 A2는 6이 되는 거야. A2는 6. 자, 그래서 3번이 답이야. 자, 그 다음 2번 문제는 A4고 5고 A8에서 A5를 뺀 게 3D지. 얘가 6이야. 그럼 D는 2니까 A7이라는 것은 A4에다가 3D 더하면 되지. 그럼 5 더하기 6을 하니까 11. 답은 2번이야. 3번은 첫째 항이 자연수래. 그 다음 모든 항이 정수니까 따라서 공차는 정수라는 거 알 수 있어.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세 순서대로 등차수열이 이룬다 했으니까 2배 A2의 제곱은 6 더하기 2 A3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약분하면 2를 약분하고 2 A3의 제곱, A2의 제곱에서 A3의 제곱 뺀 게 3이 되는 거지. 그럼 얘가 3. 따라서 이거 인수분해하면 A2 빼기 A3 곱하기 A2 더하기 A3, 얘가 3이 되는 거니까 결국 모든 항이 정수가 될 거 아니야. 그지? 공차가 정수고 첫째 항이 자연수니까. 그럼 얘는 마이너스 D라고 쓸 수 있고, 여기는 2A1 더하기 D, 2D니까 3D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렇게 3 됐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일단은 얘가 자연수지. 요것이 자연수. 그 다음 D는 정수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될 수 있는 경우가 여기가 1, 여기가 3, 여기가 3, 1 이런 경우, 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그럼 이 경우는 D가 마이너스 1이니까 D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A 마이너스 3이 3 이렇게 돼서 A1은 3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A1 3 될 수도 있고, 이건 D가 마이너스 3이지. D가 마이너스 3이면 2A1 마이너스 9, 2A 마이너스 9, 얘가 1 되면 되는 거지. 그럼 A2는 5가 되네. 됐지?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는 D가 1인 경우, 이때는 D가 1인 경우, D가 1이면 2A2 플러스 3이 3이라서 자연수가 안 나오지. 아, 2A1. 그 다음에 이런 경우는 D가 3이지. D가 3이면 2A1 플러스 9가 3이니까 얘 자연수 역시 안 나오지. 그러니까 A1이 될 수 있는 게 얘랑 얘가 될 수 있네. A2가 아니라 A1. 그러면 답은 8이 되겠지. 자, 이런 건 부정방정식이라 부르고, 이런 것들은 항상 이 수조건을 이용해야지 풀린다 라는 거.
자, 4번은 등차 수열 AN이고 A9가 A3 더하기 A6이라고 이렇게 주어졌고, 그 다음에 S9에서 A9를 뺐대. A9를 뺐더니 72래. 그러면 S9는 1항부터 9항까지 합이지. 거기서 9항 빼니까 S8 되지. S8이 72야. 그러면 S8은 항수 곱하기 중앙값. 등차 수열의 합은 항수 곱하기 중앙값이야. 얘가 72야. 따라서 8, 9. 따라서 A1 더하기 A8이라는 게 18이 나오지. 맞지? 그런데 A1 더하기 A8이나 A3 더하기 A6이나 똑같아. 똑같지? 이거나 A3 더하기 A6이 똑같아. 항수의 합이 9잖아. 그럼 같아요. 자, 그랬을 때 얘가 A9라 했으니까 A9 값이 구해졌어. A9 값이 18인데, 자, 중요한 건 등차 수열은 등간격이라 그랬지. 그럼 A3, A6, A9가 등간격이야. 이게 똑같을 거야, 간격이. 근데 얘가 18이야. 얘가 18이니까 결론은, 자, 여기에서 요 값에서 요 간격이 똑같아. 이렇게 똑같으니까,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 합이 18이래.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이 값을 A라 놓고 이 값을 18 마이너스 A라 놓으면 이 간격이 똑같은 거니까 결국은 18 마이너스 A의 2배, 이거 2배 한 게 18 플러스 A랑 같겠지. 그럼 36 마이너스 3A가 36 마이너스 2A가 18 플러스 A랑 같지. 그럼 3A라는 게 18이니까 A는 6이 되겠네. 맞지? 그러니까 결국 이 값은 얘가 6 되는 거고 얘가 12가 되는 거고 얘가 18이 되는 거지. 그러면 결국은 3D가 6이 되는 거니까 D는 2지. D가 2니까 여기서 우리가 A1 구하래잖아. A1은 두 칸이지. 두 칸이니까 4 빼면 되지. 2가 되겠지. 따라서 A1은 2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자, 5번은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SN이래. 등차 수열의 합은 항수 곱하기 중앙값이야. 항수 곱하기 중앙값. 요 식을 정리하면 여러분이 교과 과정에서 배운 그 식이 나올 거야. A2가 5고 A8이 얼마라 했냐면 10이라 그랬어. 그럼 S8이라는 것은 항수 곱하기 중앙값. 중앙값은 첫 항 플러스 끝항이야. 근데 첫 항 플러스 끝항에 이 항수의 합 9 있지. 이 9가 되는 모든 건 다 똑같아. A2 더하기 A7도 똑같고. 그러니까 이거를 A2 더하기 A7로 바꿔도 상관이 없어. 됐지? 그러니까 얘는 8 곱하기 2분의 A2 더하기 A7 이렇게 봐도 된다는 거지. 얘가 12라는 거야. 그 약분하면 4고 약분하면 3이지. 따라서 A2 더하기 A7은 3이라는 거야. 그러면 결국 얘가 5니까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러면 A7에서 A2를 빼랐으니까 마이너스 7이 답이겠지. 3번이야.
6번은 일반항이 n에 대한 1차식이지. 일반항이 n에 대한 1차식이면 전부 다 등차 수열이야. 이런 말이 없어도 등차 수열이야. 알겠지? 기억하고. 그러면 AN하고 SN의 관계를 알아야 되거든. AN은 자, 공차 n. 이게 공차야 무조건. n 앞에 계수가 공차. 그러니까 1차 함수로 따지면 기울기 역할을 해주는 거야. 자, 공차 더하기 k. 여긴 상수야. 숫자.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교과서에서 공부하셨던 이 식을 내가 어차피 A1이랑 D는 상수니까 그 식을 이렇게 정리한 거야. 그럼 SN은 항수 곱하기 중앙값이니까 2분의 A1 더하기 AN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럼 얘는 n 곱하기 2분의 A1 더하기 AN인데 AN이 얘잖아. 얘가 AN이니까 여기는 DN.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거지. A1 더하기 A1 더하기 n-1D 이건데 어차피 내 생각은 뭐냐면 이런 거지. A1이랑 D는 숫자니까 어차피 우리한테 중요한 건 공차 D, DN, 그 다음에 A1, A1 마이너스 D는 계산하면 어차피 숫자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게 여기 상수 이런 식으로 써준다는 거지. 그럼 이 식을 정리하면 2분의 D의 n제곱 플러스 2분의 상수니까 어차피 숫자일 거야. 상수 곱하기 n 이런 소리야. 그딴 소리 뭐냐면 자, 등차 수열에서 n 앞에 계수가 n이지, 아니 d지. 그러니까 n제곱 앞에 계수는 2분의 d라는 거고 얘는 n에 대한 1차식이지. 얘는 n에 대한 2차식이야. 그리고 상수항이 0이라는 거. 따라서 등차와 등비 사이의 이런 관계를 반드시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어야 돼. 됐지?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 자, 그럼 an이 지금 4n 플러스 마이너스 7이지. 그럼 sn이라는 것은 2n제곱. 그 다음에 첫째 항이랑 1항까지 하면 똑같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여기 어차피 상수 곱하기 n인데 이 상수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걸 이용해서 구할 수 있어. A1 1 집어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3이지. S1도 마이너스 3이야. 그럼 여기다가 S1 집어넣으면 2 마이너스 동그라미인데 얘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상수 값이 얼마야? 5가 되겠지. 따라서 SN이라는 것은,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SN이라는 것은 2n제곱 마이너스 5n. 이 부분이 5니까 이렇게 SN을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 됐지? 그럼 여기에서 S20을 구하라 했으니까 S20에서 S8을 빼래. 그러면 S20은 2 곱하기 얘는 20 제곱하면 400이지. 400 빼기 100이지. 그러면 700이 될 거고 S8을 계산하면 8로 묶을게. 8로 묶으면 2n-5니까 얘가 n에 2n-5니까 여기다 8 대입하면 8에 16, 11이 되지. 그럼 88이 되겠네. 따라서 700에서 88을 빼면 612. 따라서 S20에서 S8을 빼면 612가 되겠지? 4번이야.
자, 7번은 모든 항이 양수래. 모든 항이 양수니까 공비는 당연히 양수가 되겠지. 그 다음에 등비수열 같은 경우는 여기 항이 등비하고 등차의 차이는 등비는 덧셈 뺄셈 구조고 등비는 곱셈 나눗셈 구조야. 따라서 A1 곱하기 A3 그리고 등비수열은 지수함수 생각하면 돼. 지수함수. 평행이동 안 하는 지수함수. 그럼 A1하고 A3를 곱한 거 있지? A1, A3 곱한 건 요 항의 넘버 합이 4지. 그럼 A2 곱하기 A2랑 같대. 얘가 4야. 그럼 A2는 뿔마인데 양수라 했으니까 A2는 2가 될 거고. 자, 그러면 이거를 2, 여기 A4, A6, A5를 A2를 이용해서 쓸 거야. 그러면 A4는 2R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3배, A6은 2R 4승이 될 거고 그 다음에 A5는 2R 3승이 되겠지. 이렇게. 그럼 얘가 얼마야? 2분의 1이지. 그럼 2R 제곱으로 나누면 여기가 3R 제곱분의 여기는 2R이 될 거고 여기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4R이 1 마이너스 3R 제곱이니까 자, 3R 제곱 플러스 4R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겠지. 그럼 3, 1. 그 다음에 1. 아, 이거 잘못했네. 여기 R이지. 여기 2R 미안. 여기 2R. 그러면 3, 1, 1, 1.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맞지? 그러면 얘가 R 값이 얼마야? 3분의 1이 나오지. 양수라 했으니까 R 값 3분의 1. 따라서 A4라는 것은 A2가 2지? 2의 R제곱. 이거니까 답은 9분의 2. 2번이 되겠네. 자, 그 다음은 뭐냐면 A2가 12라고 주어졌고 A5라는 것은 A4에다가 2 곱하기 A4 곱하기 R이지. 그러면 A4 약분하면 R이 나오지. R이 2분의 1. R이 2분의 1이니까 A3은 A2R이니까 답은 6이 되겠지. 2번이야. 자, 9번은 모든 항이 실수래. 모든 항이 실수인 등비수열이고 A2 더하기 A4라는 것은 A3 더하기, 아니, A3 곱하기 A3이랑 같아. 따라서 A3의 제곱이 3분의 4가 된다는 소리고 얘는 A8 곱하기 A10은 A9 곱하기 A9랑 같아. 이게 27이니까 결국 A3의 제곱이 3분의 4고 3분의 4고 A9의 제곱이 27이지. 그러면 등비수열이니까 A3의 제곱이랑 A6의 제곱이랑 A9의 제곱도 등비겠지. 그럼 얘가 3분의 4, 27이니까 요거를 제곱한, 요 값을 제곱한 게 이거 두 개 곱과 같겠지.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 동그라미의 제곱은 3분의 4 곱하기 27, 따라서 36. 따라 동그라미는 양수니까 6이 되겠지. 됐지? 자, 봐봐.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수를 각각 같은 간격으로 끊어서 제곱해도 등비를 이룬다. 이게 포인트야. 알겠지? 자, 10번은 공비가 음수래. 공비가 음수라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고 A1 더하기 A4가 1 주어졌어. 그럼 나는 여기에 있는 요 식을 어떤 방식으로 볼 거냐면 A1 더하기 A4, A2 더하기 A5, A3 더하기 A6 이렇게 볼 거야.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것도 등비를 이루지. 곱하기 R을 하면 돼. 맞지? 각각에 대해서. 이해돼? 그러면 봐. 요게 1이지.
이게 1인데 이거는 A2 더하기 A5는 R이 되겠지. 그 다음에 A3 더하기 A6은 R제곱이 되겠지. 그 합이 얼마래? 7이래지. 그럼 공비가 음수라 했으니까 이렇게 돼서 R 값은 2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와서 R은 마이너스 3이 되겠지. 자, 됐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용할 건 A1 더하기 A4가 1이라는 이걸 이용하면 되겠네. 그러면 얘는 A1 더하기 A1R의 3승이 1이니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6A1이 1이 되겠지. 그럼 A1이라는 게 마이너스 26분의 1이고 A2라는 게 26분의 3이 되겠네. 그럼 맞지? 3. 따라서 A1 더하기 A2라는 것은 26분의 2, 13분의 1이 돼서 우리가 구하는 P 더하기 Q는 14가 될 거야.